다니엘549 l후엠아이 2023년 6월 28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점심 후에 과거에 같은 교회에 다녔던 집사님 부부와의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찰직에 몸담아 오다가 퇴직하고 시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낮에 교회 카페에 가서 교제를 하였습니다. 몇 년 전 처음 만나서 같이 셀 공동체에서 섬겼던 집사님 부부는 말 그대로 부부가 각각 따로따로 행동했었습니다. 서로 간에 소통이 되지 않는 고로 각자가 자기의 삶을 살면서 상대방에게는 전혀 무관심했던 부부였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로 연합하면서 지내는 것을 보니 너무나 기뻤습니다. 형제와의 연합, 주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러한 삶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난번에 현충일날 만났을 때 저희가 성경 정독에 대해서 말해줬는데 그것을 서로 지키면서 매일 둘이 마주 앉아서 성경을 정독하고 있다고 고백하며 너무나 기쁨에 차 있는 모습을 보니 저희 부부 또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통해서 한 가정이 살아나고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니 얼마나 대견하고 기특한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아버지, 말씀 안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이 이렇게 정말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고 새로 거듭날 수 있게 해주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